중국이 금 보유량을 무려 이천삼백 톤 넘도록 금을 사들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흐름은 이제 단순한 매입이 아니라 거대한 전략 선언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 중국은 십삼 개월 연속 금을 매입하며 준비자산의 구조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액은 십 년 만에 최고치인 삼조 삼천사백육십사억 달러로 안정 흐름을 보이고 있고 그 안에서 금 비중이 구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불안정한 글로벌 정세 속에서 달러 중심 체계를 벗어나려는 전략적 행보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금 보유량은 무려 이천삼백 톤을 넘어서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고 매입 속도는 둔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제금값이 이미 온스당 사천 달러를 넘나드는 고점권임에도 매입을 멈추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금은 정치적 압력이나 제재의 영향에서 자유로운 유일한 준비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달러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금을 더 깊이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갈등이 장기화되는 상황에서 금은 안정성과 방어력을 동시에 확보하는 수단입니다. 또한 중국은 해외 중앙은행들에게 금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며 귀금속 허브 역할까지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미 몇몇 신흥국들은 중국 내 금 보관을 선택했고 이는 위안화 신뢰도 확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세계금협회는 올해 중앙은행들의 금 구매가 다시 증가하며 구조적 수요가 강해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신흥국들의 금 보유 비중은 선진국에 비해 매우 낮기 때문에 향후 매입 여력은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긴장이 높아질수록 금 매입은 가속화될 가능성이 크다고도 설명합니다. 이 모든 흐름은 금시장에 장기적 상승 압력을 지속적으로 넣는 구조적 요인입니다. 중국이 금을 이천삼백 톤까지 쌓으며 달러 패권에 균열을 내고 있는 지금, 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금융 질서를 바꾸는 핵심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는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 이 구조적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현실화되면 금 가격은 다시 강한 모멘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중국의 지속적인 매입 흐름과 세계 중앙은행들의 수요가 이어지는 상황에서는 금의 중장기 흐름이 우상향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중국의 십삼 개월 연속 금 사재기는 세계 통화 체계를 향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의 금 투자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금은 지금도 여전히 전략 자산의 중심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결국 중국의 움직임은 세계 통화 질서의 변화를 정면으로 보여주는 흐름이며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개인 투자자에게 남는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금은 선택이 아니라 위험을 대비하는 핵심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는 지금 포트폴리오 한켠에 금을 확보해두는 일은 안정성과 기회를 동시에 잡는 전략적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미래를 대비해 금의 비중을 점진적으로 채워갈 때입니다. 감사합니다.